자, 현재 제가 그 추운 겨울에 등산을 했을 때 입었던 레이어링 시스템을 최대한 비슷하게 지금 갖춘 모습입니다. 어, 배낭 안에 기본적으로 별도의 우모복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패딩이 들어있어요. 패딩이 들어있고, 그 다음 어, 산 어, 아래쪽에 이제 출발 전에 도착할 때까지는 이런 복장입니다. 바깥에는 방풍 자켓 아니고요, 방수 자켓입니다. 지금은 고어텍스 제품인데 어떤 기능성 방수 자켓을 아우터로 기본적으로 입습니다. 근데 이제 산행 출발 전엔 요걸 벗어서 이제 배낭에 집어넣죠. 그래서 겨울에는 배낭이 좀 넉넉해야 되는 게 이런 옷들을, 부피가 있는 옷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미리 확보돼야지 넣고 빼기가 좋아요. 넣었다 뺐다 계속 레이어링을 걸쳤다 벗었다 걸쳤다 벗었다 하면서 계속 체온 유지를 하는 겁니다. 땀을 최대한 몸에 젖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겨울철 그 레이어링 시스템의 운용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 출발 전에는 요걸 다시 예, 배낭에 집어넣어요. 그 어디에 집어넣냐? 통상적으로 그 뭐 캥거루 포켓이라고 부르는 바깥쪽, 아니면 스트랩에서 위쪽 부분에다가 이제 요걸 방수 자켓을 걸어 놓습니다. 그 다음 요런 미드 레이어의 이런 어떤 뭐 얇은 얇은 보온 자켓 이런 것들을 입고 하는데, 사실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소개시켜드렸던 어, 제로그램의 네버마인드 플러스 자켓인데, 요거는 요렇게 입고 왔다 좀 더 또 땀납니다. 초입구에는 조금 뭐 서늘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입고 운행한 중에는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정도 두께의 어, 뭐 보온 자켓 입더라도 땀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실은 벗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지퍼를 완전히 개방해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두께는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요. 그래서 이것도 벗어두고 캥거루 포켓에 방수 자켓이라든가 아니면 어, 이건 배낭 안에다가 안쪽에다 집어넣습니다. 왜냐면 방수 자켓만 입더라도 바람으로부터 그 다음 기본적인 보온, 체열을 나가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보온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그지? 저런 패딩은 뭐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 추워진다거나 아니면 뭐 좀 쉬는데 너무 추위가 느낀다면 이제 저 패딩을 입는 거죠. 그럼 안쪽에 보시면 한 번 더 플리스 자켓을 입고 있습니다. 사실 요 얇은 플리스 자켓만 입고 가도, 요 상태만 입고 가도 안에는 또 베이스 레이어로 이런 뭐 집티 같은 것들, 티셔츠 하나 입고 안에는 또 속건성 내의를 입었겠죠. 그 외에 이렇게 티 하나 입고, 그다음에 얇은 플리스 자켓. 제가 봤을 때 운행 중에는 요게 가장 좋습니다. 저는 보온 패딩, 보온 자켓보다는 이 플리스 자켓이 이 산을 타고 올라갈 때, 예, 활동할 때는 이게 가장 제가 봤을 때는 적합해요. 땀이 빨리 배출되고 그러면서 체온 유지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바람을 맞게 되면 플리스 자켓의 단점이 바람이 취약합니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통기성도 좋고 땀 배출도 잘 되고 따뜻한데, 바람이 불면 바람이 숭숭 들어와서 체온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때 바로 여러분들 보온, 어, 방수 자켓이라든가 방풍 자켓을 이렇게 걸쳐주면 요렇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어, 따뜻합니다. 플리스 자켓 자체로도 충분히 보온성을 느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산행 시작 전에, 겨울에 산행 시작할 때쯤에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옷은 이런 플리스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어, 날씨의 변화에 따라서, 기온 변화에 따라서 예, 저렇게 조합을 해주면 됩니다. 방수 자켓을 바로 이렇게 입어도 되고, 아니면 보온 패딩을 입어도 되고, 아니면 패딩 입고 방수 자켓 입어도 되고, 완전히 이제 산 정, 정상이라든가 하면 뭐 휴식을 취해야 될 때, 그때 통상적으로 체온 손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쉴 때. 그때 뭐 배낭 안에 또 다른 뭐 보온 패딩을, 어, 어, 뭐 우모 보온 자, 자켓, 어, 어, 배낭 안에 있는, 어, 두꺼운 여벌의 뭐 우모 패딩을 입어도 좋고, 그렇게 하게 되면 예, 입고 벗고 하면서 내 체온을 예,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산행 시작 전에는 이렇게 약간 좀 쌀쌀한 느낌이 드는, 지금 약간 좀 쌀쌀한 느낌입니다. 추운 건 아닌데 좀 쌀쌀한 느낌이에요. 한 요 정도 수준의 플리스 자켓을 입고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배낭 안쪽 아니면 바깥에 캥거루 포켓이나 스트랩에 연결해 두고 예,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플리스 자켓은 요즘 뭐 성능들이 많이 개선되고 업그레이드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어떤 제품 추천드리냐면 이 플리스 자켓 중에 폴라텍의 하이로프트라는 제품, 이런 일반적인 이 플리스 자켓들보다는 보온성이 더 좋아요. 통기성도 뛰어나고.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세탁을 하다 보니까 지금 얇은 어, 이 플리스 자켓을 입고 왔는데 이것도 괜찮습니다. 충분해요. 하지만 이거보다 조금 더 보온성이 좋으면서 통기성도 뛰어난 예, 폴라텍의 하이로프트 제품이 지금 뭐 가격도 어, 상대적으로 다 저렴한 어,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그 정도를 입고 산행 출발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럼 땀을 흘리더라도 빨리 배출되고, 그렇다고 해서 어, 땀을 흘렸다고 해서 네, 체온 손실이 예, 급격하게 일어나지 않도록 잘 막아주는 그런 예, 섬유이기 때문에 그, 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어, 다음엔 제가 이제 어, 요 제품 말고 지금 세탁이 끝난 하이로프트 제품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좀 모양이 조금 별로 그렇게 예쁘진 않아요. 예, 털, 털이 좀 많은 편입니다. 하이로프트 제품이. 하지만 입어보면 확실히 아, 포근하다, 따뜻하다, 그걸 어, 체감할 수 있고, 그 다음 아, 통기성이 좋다, 아, 그, 그것도 여러분 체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그런 하이로프트 제품을 쓰더라도 바람이 불게 되면 역시 바람이 숭숭 들어옵니다. 예, 추워요. 그때 예, 뭐 바람막이라든가 아니면 저는 방수 자켓을 딱 걸쳐주면 또 보온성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입고 벗고 어, 레이어링을 여러분들이 예, 아주 뭐라 해야 되나, 효율적으로 탄력적으로 운영한다 그러면 어, 겨울 산행에서 좀 더 안전한 어, 체온 유지가 될 겁니다. 일단 베이스 레이어 입고 이렇게 좀 추울 것 같다 그러면 미드 레이어 개념으로 뭐 입고 여기 또 아우터가 되는 거죠. 여기서 바람이 더 많이 불고 악천후 발생하고 뭐 폭설이 내려서 뭐 눈에 바람이 많이 노출된다 그러면 이제 이때 이런 바운스 자켓 같은 거 딱 걸치면 예, 악천후로부터 완벽하게 여러분의 예, 체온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